적을 처치.
우와! 뭐야 데미지? 우리 이번 판 같은 경우는 황급 들어주면서 여러분들 무난하게 방관 세팅을 하는 방관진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도란검 드는데 이번 판은 좀 빠르게 루트 빠르게 따서 그 황급을 그래도 최대한 빨리 받는 진 가보도록 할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왜 방관진을 했냐면 모데 빼고 네 명이 물몸인 거야. 그래서 멀리서 궁만 쏴도 어, 야무질 것 같아서 방관진을 선택했어요, 여러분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진도 어, 또 방관 갔을 때의 그 포텐셜 어마무시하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모데가 가장 빡셀 때가 언제냐? 라일라이 나왔을 때가 가장 빡셉니다.
절대 사악할 수 없어. 진정한 아름다움이 뭔지 배우게 될 거다.
제대로 들교했고. 아니 카직스가 빨리 올 수가 있어요.
너의 시로 써주지.
와!
난 행동을 취할 영감을 불어넣지.
퍼스트 블러드.
게이득 받고 나이스.
처형되었습니다.
왜냐면 와드도 없는 타이밍에 불안했는데 그냥 따고 죽는 거 마음 존나 편했는데 bottom 갔네요, 카직스가.
내가 창조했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예?
그 순간에 했지.
아 까비.
이제야 너의 운명을 찾았구나. 이제 너에게
그렇지.
너일 거다.
top이 지금 제일 잘하고 있어.
내 기술은 죽음을 무술로 승화시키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까비. 와, 하필 와드 박는 타이밍에. 기회 먼저 갈게요, 여러분들. 기회. 기회는 당연히 가야 되고.
유명하게 물러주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예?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무대의 힘을 산수야지. 이제 잠시 되지.
많이 깎아놨다, 피.
날 위해
적 double kill. Double kill.
깊숙한 곳에
적 triple kill. 학살 중입니다.
그래, 참 역설적이지.
미쳤잖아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예술이 날 기다리고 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와 미쳤고. 아 이속 그 신발 나오니까 거리 조절 쉬운데?
영. 난 박수갈채를 받기 위해 살지. 넌 내가 걸고 죽는 것. 모든 가면 뒤엔 또 다른 가면.
아니 씨 언제 여기 있었어. 일부러 카직스 올까봐 약간 돌아서 와드 박으려 그랬는데. 아우 화딱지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총이 그렇게 많으면 뭐 의의도 예술성도 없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음,
뭐야.
관중을 위해서라 그들을 위해 피를 흘려라.
학살 중입니다.
휴.
내 천재성을 모른다고. 응.
벼락 폭풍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가만히 잠든 불뿐 들리지 않나? 방아쇠를 당기라는 속삭임.
벼락 폭풍건의 방끝? 이게 평타에 또 슬로우가 있기 때문에 벼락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직 한참 걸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쩔 수 없어.
Double kill. 적 double kill.
나이스 잘했다 이거.
적을 처
모데는 아주 프리하게 파밍하죠. 이게 여러분들 요즘 top이야. Top 봐봐. 요새 그냥 팀들이 씨발 하는 대로 흘러가는 게 이게 top이야. 요새 내가 많이 지거든 게임을 잘해도.
아, 세상은 잔인한 거야.
이게 흘러가는 대로 할 수 있는 라인이 top이다.
추억할 필요는 없지.
Bottom은 서포터도 솔직히 말해서 잘해야 되고 원딜도 잘해야 되기 때문에 한 명 못하면 티가 존나 나는데 top은 못해도 티가 별로 안 나 생각보다.
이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칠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내 기술을 추가하고
아, 너무 아쉬운데?
피가 공격해보면 작품으로 소리를 만들 수 있었을 텐데.
아우!
생각은 아무 의미가 없지. 그러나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공연을 좀 더 화려하게 꾸며주고
그러니까 top이 여러분들 봐봐, top 봐봐 하는 행동.
나는
그래서 밤끝 하나 갈게요. 그 카직스한테 첫방 제대로 안 맞기.
보고 있잖아.
내가 혼자 나도 다닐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카직스의 위험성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죽음을 선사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박수갈 칠판 위에 살지. 넌 그거면 죽는 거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이제 퇴장시켜드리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생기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전설의 추격.
준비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신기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종타가 씨발 어디까지 해주냐. 신발 팔고 서풍 갈게요 여러분들. 제가 이기고 싶다. 요즘 잘해도 많이 지거든요 여러분들.
이 인생을 더럽히면 정말 짜증나고 대가를 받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행동을 영감을 불어넣지.
학살 중입니다.
우와, 에이디 칠백육십칠 미쳤는데?
이제야 너한테 어울리는 배역을 찾.
도저히 막을
자,
와우!
기다려야겠군. 말이지.
팔백십.
전설의
관객들이 기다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건 내가 너무 무리했다. 카직스 죽어있으니까 먹, 먹진 못할 거예요. 어? 이블린이 있는데? 이걸 먹으려 한다고? 어, 휴, 와, 얘 스마 잘못 쓸 뻔.
저들이 춤을 추지.
적을 처치.
우와! 뭐야, 데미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근데 얘가 이렇게 하니까 답이 없네.
더블 킬.
야, 근데 모데는 약간 부럽긴 하다. 아, 이거 왜 부럽냐면 진짜 하루 종일 쳐맞다가 백도만 해서 커가지고 세진 거 보면은 약간 킹받긴 하네. 뭔 느낌인지 알지?
이제 대접시켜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야스오는 자꾸 어디서 죽는 거야? 아 근데 진짜 이거 하고 또 지면 나 씨발 석 나가 진짜 얘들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저 야스오야 제발
파괴되었습니다.
내 탓을 하네라고?
포탑이 파괴 아군을
아니 야스오 이 개새끼야 씨 진짜. 아니 lol 이 씨 존망 게임이 돼. lol 씨 존망 게임이 돼 있네? 아 진짜 씨 이거 맞아? 아 나 진짜 lol 진짜 잘 못하겠다 이제는. 아니 진짜 최근에 존나 많이 킬 먹고 지는데 여러분들 이게 독식에서 졌다, 너가 킬 먹고 못했다 막 이게 아니야. 그냥 씨발 존나 못해 새끼들이. 이 사람 새끼들은 모데카이저는 씨발 야스오처럼 똑같이 파밍했는데 모데카이저는 잘했잖아 한타 때. 야스오 이 개새끼는 하루 종일 사이드에서 잘리고 잘리고. 아 씨발 어떻게 해줘야 돼 씨발. 라인전은 라인전대로 하고 합류는 합류대로 존나 하루 종일 이십 분 동안 합류했어. 어? 아니 봐봐 여러분들, 내가 모데카이저랑 라인전만 했으면은 모데카이저가 타워골드도 못 먹고 라인전만 한, 했을 수도 있어. 그러면 개발랐어. 아까 영 킬 사 데스부터 내가 합류했거든. 그냥 라이엇에서 정해준 거야. 이 씨발 종탁아 너는 이번 판 져라 개새끼야. 라이엇에서 점쳐준 판이라니까. 아이 개같네 진짜 이거 씨발. 요즘 존나 씨발. 아 저번에 나서스로 이십육 킬하고도 지고 씨 이거 맞아? 아니 이게 맞 이게 어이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아니 bottom도 이십칠 데스를 했네. bottom 이십칠 데스에 이 킬. 와. 와 진짜. 말자 또 오랜만에 약간 마려워가지고. 왜 말자가 마려웠냐? 약간 카밀도 나고 그래가지고 말자 좀 마려웠거든요. 약간 아 뭐 첫 판이기도 해서 약간 날먹하고 싶은 그런 마음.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도트 말자가 또 존나 재밌는 게 라인 클리어도 재밌을 뿐더러 아 뭔가 이 이 도트딜에 좀 고통받는 게 뭔가 재밌더라고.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내가 약간 좀 이 티모를 좀 재미를 느꼈던 이유 중에 하나가 평타 한 대 치면 이 도트딜이 들어가잖아. 그 따꼼따꼼하게 아파하는 그걸 보면서 좀 재밌, 재밌다고 느꼈는데 말자 하면은 뭔가 항상 라인전이 좀 힘들어 보면 구도 자체가. 근데 내가 느낀 게 있어. 요새 정글러들이 약간 풀동선을 많이 돌더라고. 나도 정글러 방송 좀 보는데 풀동선을 좀 많이 도는 편인 것 같아 보니까. 그런데 이게 이제 퍼플과 블루가 나뉘잖아. 뭐 내가 뭐 퍼플 쪽 걸렸을 때랑 블루 쪽 걸렸을 때랑 좀 나뉘기 때문에 이건 뭐 살짝 사려야 돼요. 내가 저기다 와 박아놨죠? 한번 봐봐. 들려주잖아 이렇게. 이걸 꾸역꾸역 온다고? 플래시 왜 안 써?
퍼스트 블러드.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뭔가? 카밀이 제가 뭐 상대할 때는 베인으로 상대할 때가 제일 쉽긴 한데 베인을 밴했더라고. 아까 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보, 아까 빨리 플래시 안 써가지고 비에고를 못 잡았잖아. 플래시 빨리 써서 평타 쳤으면 잡은 건데 냉정하게. 그러니까 자기 실수를 조금 민망해가지고 그러나봐. 오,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깔끔하고 먼저 합류해가지고 그죠? 아래쪽에 비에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그렇지! 아이 미쳤는데. 아니 카밀, 아니 이게 맞아? 말자로 kiting을 하는데? 야미. 리안들이 올려주고 그 다음에 어, 아그이 가지고 그 다음 라일라이까지 가주면은 딱 완성이긴 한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제드도 템이 잘 나왔다. 월식에다가 밤끝이 나와버렸네. 나도 씨에스 잘 먹고 나름 잘 큰 편인데.
아니 뭐야 얘?
제압되었습니다.
야 왜 이렇게 세? 아니 왜 이렇게 세? 그리고 쟤도 궁도 벌써 있네? 조금 갚은, 아 이거 아칼리한테 상대하라 해야 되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와서 Q 긁고 궁 박으면 죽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말자가 구조상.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잘 싸웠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와 존나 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아칼리가 왜 저기서 저렇게 됐을까? 아 뭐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어? 괜찮아? 녹턴도 땅땅하긴 하네. 바로 바로 가져가네. 진짜 많이 많이 따라잡았다. 많이 따라잡았어 진짜. 뭐 어떻게 그걸 못 맞추냐. 뭐하냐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냥 뚫어버려 이런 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게 이제 미친 짓을 한 거야 방금 징크스가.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저거를 못 잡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따 kiting 당하는 거 빡세다. 봐봐 슬로우 걸리죠 여러분들? 슬로우? 이것 때문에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라일라이를 간 거예요. 어어. 아 이게 걸리네. 아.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니 그것도 없는 애가 왜 그거 한 거야?
더블 킬.
아니 진짜 뭐야. 아니 수훈도 없는 애가 왜 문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깔끔하게 궁 한 방으로 끝내버립니다, 여러분들. 그 불리한 게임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 아 그래도 후반에 애쉬 인정. 이게 원딜이지, 이 친구. 탁튜브 잘 봤구만 이라고 할 뻔. <laughs> 탁튜브 구독자인지 모르고요. 아, 그러니까 마지막에 왜 갑자기, 아, 이거 궁도 있는데 저렇게 한 거지? 쟤도 잘하다가. 자, 궁 두 번에 끝나네. 아까 미드에서 징크스 궁으로 문 거랑 이번 플레이로 약간 끝내버렸네요. 야, 그래도 이 등, 와! 아니, 카밀 딜량을 아주 개박살을 내놨네, top에서. 이 정도면 인정이지. 말자가 또 딜이 잘 안 나오지, 막 극딜도 안 갔기 때문에. 야, 야무진 싸움이었습니다, 여러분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